안녕하세요. 베리베리에서 엄마를 맡고 있는 호영, 호영입니다.
아, 엄마예요?
네, 엄마입니다.
엄마 호영.
잔소리.
네, 자 그리고
아니야. 이거 다 너네들을 위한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잔소리. 아, 우리 엄마도 항상 그랬어. 잔소리 할 때마다 잔소리는 필요해요.
널 위한 소리야. 얘들아, 이걸 다 너네들의 앞길을 위한 거야. 상처받지 않길 바래.
이제 앉아는 막내 강민에게 잔소리왕 호영 그리고
실제 상황. 실제 상황이에요. 실제 상황. 이강민. 강민아? 강민아?
비슷해.
전선 전원을 어, 껐어.
껐어. 어, 껐어.
맨날 그렇게 키 크고 싶다고 징징대지 말고 빨리 자. 진짜 이래요. 진짜. 한데 이렇게 세게 하지 않습니다. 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아, 사실 이 정도까지는 안 하는데 강민아 항상 키가 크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어서 제가 강민아 너가 키가 크고 싶다고 그랬으면 일찍 자야지 안 그래?
어.
하고 불 끄고 핸드폰 꺼주고.
어, 꺼주고.
아, 우리 우리 베러들도 오빠들 보고 싶다고. 아, 우리 베러 못 본 지 진짜 오래됐어. 그러니까. 네, 이게 무슨 일이야 지금.
제가 야외 여행 간다고 쳐요.
이거 내 거죠?
당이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떨어지지. 그럼 이걸 챙겨야죠.
그렇죠.
초콜릿, 초콜릿.
초콜릿은 필요해.
걱정하는 마음에서 약을 대표적으로 종합감기, 설사, 스탑. 레놀? 레놀이 형 하나 챙기고 렉스. 뭔데 이거? 우리 집 강아지 이름.
아, 밴드.
네. 오케이. 네, 정 아니, 너 옷은 안 챙겨?
그리고 뭐 다른 것도 뭐 챙길 소영이 형 이런 거.
옷 챙겨.
저장. 차례대로 핸드크림 발라줍니다. 그 중에서 막내 아들 강민 씨의 손을 찾아내면 되는 거예요.
아, 네.
네.
네. 너무 쉽다.
자, 발손 더 해주시고. 네. 좋습니다.
손 빰빰.
자,
자, 손만 잡아주세요.
손만.
일 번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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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호영 씨 너무 냉, 냉정하게.
핸드크림 한 번만, 한 번만.
밟아, 밟아. 혹시 맞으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아니야, 이건 누군지 딱 봐도.
두 번째 봅니다.
전 다 맞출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저 순서대로 다 알아요.
저도요, 저도. 동순이 이 번 강민이 세 번째 계현입니다.
오, 노련해요, 노련해요.
자, 호영 씨는 이 번이 강민 씨라고 했고, 연호 씨는
네.
삼 번.
삼 번이 강민 씨라고 했습니다.
네.
자, 그럼 서주세요.
아까 순서대로 좀 서주세요.
뭐, 뭐. 뒤에 계신 분들은 앞에 계신 분들 알아주세요.
아, 강민이다.
자, 안대를 벗어주세요.
강민아.
나 맞췄지?
다 틀렸어, 다 틀렸어. 호영 씨가 정확하게 맞추셨어요.
정확하게. 정확하게 다 틀렸어.
네, 어, 역시 호영 씨는
아무래도.
어, 좋습니다.
결론은 이 호영 씨 잔소리에 사랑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맞아요.
상품권 선물로.
아, 이, 아 이건 제가 쓰고 싶어요, 사실.
아, 그래요?
아, 미안해 자식들아. 이번엔 내가 자식. 미안해 자식들아. 이번엔 내가 자식. 아니, 자식.
저는 손의 특징을 다 알아. 그 찬이는 기타 쳐서 굳은 살이 있어.
음.
용승이나 되게 비슷해요. 찬이 손이 예뻐요 둘이. 그래서 약간 굳은 살이 있는 반면 너는 손톱이 훨씬 예뻐. 만지면 어. 길지 않아.
아, 네.
그리고 연호는 힌트 다 줘야겠다. 연호는 되게 얇다?
어.
근데 짧은 편이 아니야. 반대로 계현이는 짧아.
음.
누가 봐도 여기를 만지면 계현이가 저랑 손 사이즈가 똑같아요.
음. 음.
그래서 우리가 내가 이렇게 잡으면 아 이거 내 손 사이즈다 해서 알고, 강민이는 손가락 마디마디가 이게 뼈가 굵어가지고 약간 개구리 손가락처럼 아 이건 강민이다 알고, 동원이 형은 뭐 그냥 압니다.
오, 어, 음. 오호.
동원이 형 그냥 알죠.
진짜 관찰력 있어.
동원이 형은 잘 알아. 동원이 형은 약간 살이 맨들맨들하더라고.
음, 그래요?
뭔가 편하게 힘들어. 어.
진짜 신기하죠?
네, 그래서 근데 배러들이 할 수 없으니까
뭐 한 거야 이 형?
집중을 한 명도 하지 않아요. 하지만 진행할게요.
우리
아, 저 괜찮아요. 저 배러랑만 얘기할 거예요.
우리 좀 잘하고 네.
네, 여러분 그래서 우리 배러들이 할 수 없으니까 저희가 대신 뽑아드리는 그런 코너를 한번 준비해봤어요.
아,
그러면 집중하고 있는 저희가 배러가 뭐 뽑았으면 좋을지 한, 하나씩 얘기해볼까요?
네. 네. 네네.
저는 개인적으로
네.
옆으로 돌아. 알았죠, 알죠. 알죠? 알죠? 알려줘요. 아, 좀 크게 벌려.
아. 아.
너무 센 거 아니야? 아, 벌려, 벌려. 메이크업을 입술 다시 바르면 돼.
어우.
이, 이,
어우. 안 자고 있다.
애기들 이런 입는다고. 방구. 근데 자고 있는 거네.
아니 아니. 저기 자고 있는 거.
그런데 그거 방구, 방구. 우리 까까. 우리 우리 까까. 원래 백가고 이렇게 부 해주면 기분 풀리잖아.
맞아 맞아. 아 이건 지금도 재밌어.
그래서 그 타임쇼 했잖아요. 그 이 년 뒤에 찾으러 가기로 했잖아요. 그게 이번 여름이에요.
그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벌써 이 년이 지났다니까?
I believe in you, I believe in your heart. 벌써 이 년이 지났지만 이 년 뒤에도 그 이 년 뒤에도
널 기다려.
아, 여러분 꼬깔콘 하고 싶어요? 그러면 덕담을 하고 하겠습니다. 아,
혼절 지워 기름 좀 더 뿌려 골치 아픈 건 던져. 여기서 한잔해 상처를 다 마셔 착한 척은 그만둬.
아니 나 찬이 형이 없는 줄 알았어.
찬이 마스크만 만들었어요, 여러분. 칭찬해.
저희가 말을 안 해.
맛있게 먹겠습니다. 연, 아, 연우 형이 약간 맛있게 먹는 걸 잘하는 것 같아요.
네, 강민이도 얼른 먹어.
알겠습니다.
네, 강민이도 얼른 먹어.
알겠습니다.
꿀맛. 꿀맛.
<laughs> 잘 먹겠습니다. 빠빠.
저장.